그러니까 그런 분들하고 결혼을 하시면 아마 결혼 생활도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laughs> 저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아, 아.
<laughs> 저도 대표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네, 저희가 오랜만에 견학일기를 켰는데요. 창문과 관련된 곳으로 견학일기를 왔- 왔거든요. 더위도 막아주고 추위도 막아주고 미세먼지도 막아주잖아요. 그런 큰 역할을 하는 것들을 오늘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림화학의 수도권 영업부 유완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인천에 위치한 영림 홈앤리빙 전시장인데요. 고객님들이 실제로 제품을 한번 보시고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곳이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뷰리플,
지금 이곳은 어, 인천 전시장 일 층에 위치한 키친존입니다.
네.
여기서 다양한 컨셉의 부엌들을 좀 보실 수가 있고, 내 집에 설치가 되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된다라는 감을 잡으실 수 있게 이렇게 저희가 꾸며 보았습니다.
네. 음. 저는 집을 볼 때 무조건 키친, 주방이 제일 중요해요. 저 요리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여기 발 못 대는 중. 저는 여기 모든 디자인 중에 약간 여기가 제 스타일.
아, 약간 이런 파스텔 톤.
네. 네.
저희 영림의 또 강점이기도 한 게 이런 자유로운 색상 선택이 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개성이 드러나는군요.
맞습니다.
네.
소비자의 기호에 맞춰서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가전이 있네요.
저희가 삼성전자랑 제휴를 해서 제품을 팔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삼성전자 제품들도 전시를 해놨고요.
아.
여기서 삼성전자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저희 욕실 제품을 볼 수 있는 바스존이고요.
네. 네.
저희 욕실도 다양한 컨셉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다 좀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직접 보시고 어, 원하는 스타일 딱 골라주시면은 저희가 요거에 맞게 시공까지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영림하면 저희가 사실 도어 제품군으로 소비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세요.
네. 네.
그래서 도어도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도어 다 꺼내서 한 번씩 보실 수가 있고,
네. 음, 종류가 너무 많아서 보다 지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도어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서 먼저 좀 원하시는 모델을 보시고 그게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 좀 보고 싶어서 오시는 소비자분들이 많고, 아무것도 고려 안 하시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은 추천 다 가능하죠.
음, 네. 음. 추천을 해주시나?
네, 집의 그 인테리어 컨셉을 일단 먼저 여쭤보고 칼라를 선택을 하고 그거에 맞는 질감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질감이 선택이 되면 촉감까지.
어, 네. 음, 네. 음.
뷰리플,
네, 오늘 영상의 핵심인 저희 창호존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저희 창호는 어, 영림 프라임 창호라는 이름과 아펠 창호라는 이름으로 나가게 되는데, 아펠 창호 같은 경우는 자동차로 치면 제네시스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상위 버전.
맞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옵션을 다 풀옵션으로 넣고, 그 다음에 제품도 더 튼튼한 제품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네.
이제 창호 같은 경우는 크게 슬라이딩 창과 시스템 창호로 나뉘게 되는데 저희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하고 있, 네, 둘 다 하고 있고요.
네. 같이, 네.
소재에 따라서 피브이씨와 알루미늄 창호로 나누게 되는데 저희가 피브이씨 창호와 알루미늄 창호 두 가지 다 어, 저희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창호라는 게 인테리어 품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요즘 집들 보면 그 창호 그냥 하얀색으로 놔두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렇게 내부에 wrapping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수려함을 한 번 더 느끼실 수가 있고, 집에서 창 밖을 바라보면서 이 프레임이 예쁘게 돼 있으니까 창밖 풍경도 더 예쁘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로 어, 고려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분과는 좀 결혼을 고려해도 괜찮은지 않을까.
네. 어.
왜냐하면 그만큼 이제 집을 볼 때 꼼꼼하다라는 거는 앞으로의 결혼 생활도 좀 꼼꼼하게 할 수 있다라는 또 그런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그쵸. 뷰리플.
네, 여기가 영림화학 창호 공장입니다.
진짜 엄청 커요.
<laughs> 여기 부지 규모 자체가 이만 사천 평이에요. 이 공장 소개해줄 직원분 한 분을 제가 특별히 섭외를 했는데요. 직원분 입장해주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림화학 수도권 영업부 권오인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공장은 보시면 어, 굉장히 크잖아요. 전국 창호 공장 중에서는 단일 규모로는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공장에도 뭐 보실 것도 굉장히 많으시고 하니까 오늘 제가 잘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저기 가래떡 같은 건 뭐예요?
이게 이제 창호에서 가장 중요한 창호재인데 요거를 저희가 요 압출 공정을 통해서 생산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아, 저건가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천천히 뽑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너무 빨리 뽑게 되면 제품의 뭐 내구성이나 그런 기밀성 같은 게 굉장히 부족해서 저희는 이제 최고의 품질을 위해서 뭐 생산 속도가 느리더라도 최대한 천천히 뽑아서 저희의 영림 창호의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빨리 뽑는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 근데 공장이 진짜 엄청 크네요. 길을 잃겠어요.
어, 저는 처음 왔을 때 공장 견학을 한번 했었는데 그러고 혼자 다니니까 길을 잃었어요.
네. 네. 아, 진짜 잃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기 다른 공장 노동자분들이 저희 사무실 좀 안내해 주셔가지고 네, 좀 찾아갔었거든요.
음. 아, 그렇게 들어가셨구나.
네, 네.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압출기가 한 사십여 대 정도 있고, 네, wrapping기도 한 열다섯 대 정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물류 면에서는 아주 국내 일 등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크다는 거네요? 어, 네. 어, 네.
네, 여기가 저희 영림의 자랑인 wrapping 공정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wrapping 색상을 삼백여에서 사백여 정도 운영하고 있고요.
네.
그 많은 색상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상은 무조건 충족할 수 있게 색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재고 색상 운영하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항상 재고를 보유하기 때문에 어, 납기 같은 부분도 훨씬 빨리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희 영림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항상 준비가 돼 있고, 제가 영림 느낀 게 뭐가 다 크고 뭐가 다 많아요.
저희는 항상 만전의 태세를 갖추고 있어서 네, 언제든지 원하시는 거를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원래 여기는 좀 대부분 하얀색 아닌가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백색 자재가 나오는데 이렇게 저희가 wrapping을 통해서 시트지 입히게 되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인테리어나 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삼, 사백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온 게 딱 이 친구네요.
이 친구도 있고 어 이제 이런 나무 같은 색깔 말고 좀 이렇게 고급스러운 영림의 발렌 색상 같은 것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색상을 하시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아니, 갑자기 궁금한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어느 정도가 하루에 생산이 되는지.
팔레트가 뭐 익숙하시진 않겠지만 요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백 팔레트 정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뭐 알기 쉽게 톤으로 설명해 드리면 백오십 톤에서 한 이백 톤 정도 저희가 이제 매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뷰리플,
여기가 이제 아까 설명해 드린 저희 이제 wrapping 공정 과정에서 이제 사용하는 시트지들인데요.
네.
어, 보시면은 여기 이제 파스텔 톤의 색상부터 해서 저 안쪽에 보시면은 중백색이나 우드톤 색깔 등 아주 많은 색상을 이제 재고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 취향과 내 성격에 맞는 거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출하 보러 가실게요.
네. 아, 근데 이렇게 넓으면 런웨이도 되겠어요. 저, 네, 해볼, 해볼, 해볼게요.
한번 워킹 해보실래요? 네.
<laughs> 아, 갑자기 창피하네요. 네.
<laughs> 모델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런가요?
네. 아, 아.
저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언제까지 가야 돼요?
아, 바로 여기입니다.
아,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제품이 다 대리점으로 출하되는 곳인데, 보시면 출하팀 분들께서 저희 생산한 제품들을 이렇게 제품들이 기스가 나지 않게 잘 쌓아 올리시고 계시고요.
아, 네.
이 제품들은 기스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패킹 과정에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리고 섬세하게 다루, 패킹하고 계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요 한 팔레트 안에 단일 자재가 아니라 뭐 여러 자재를 합쳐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대리점 사장님들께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밖에 보셨을 때 많이 쌓였었잖아요.
네.
이제 그게 다 대리점 사장님께 나갈 제품들이에요.
아, 네.
여기는 이제 영림 창호를 제작하는 곳인데 이제 여기서 창호를 제작해서 대리점 사장님들께 납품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일부 소비자분들께도 조금씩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털, 털, 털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
여기 이제 모헤어라는 건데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창호의 기밀성이나 벌레 유입 방지 같은 목적으로 이렇게 다 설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뷰리플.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림화학에 입사한 지 십사 개월 된 황교희 사원이라고 합니다.
와.
네, 저는 영림화학에 입사한 지 삼 년 차 주임 김창엽이라고 합니다.
십사 개월이라고요?
네, 일 년 이 개월 됐습니다.
네, 저 처음에 십사 년인 줄 알고.
아,
<laughs> 그리고 십사 개월이고 삼 년 차시잖아요. 나에게 영림이란 무엇인가?
어, 영림이란 제, 저의 입장에서는 제이의 인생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첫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이지 않을까.
아오. 아, 진짜요? 마지막 직장까지면 완전 만족도가 높으신 거겠네요?
그렇죠. 뭐 회사원은 한다면 영림에서 계속 하고 아니면 좀 사업 쪽으로 틀지 않을까.
네. 어, 이게 만족도가 높다는 건 회사 복지가 좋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회사에 좀 마음에 드는 복지. 이건 우리 회사만 가지고 있다.
식대가, 어, 일 인당 삼만 오천 원씩 한 끼예요.
하루에요? 저 회사 옮겨야 되나요?
어마어마한 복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만약에 야근을 해요.
한 끼에. 네.
그럼 칠만 원인 거예요?
네. 그렇죠.
뭐 드세요, 그러면?
어, 저는 검소하게 짜장면 먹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그 나머지 차액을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갖진 못하지만 뭐 제가 좋은 거 먹고 싶을 때 좋은 거 먹고요.
네.
아니면 좀, 아, 아닙니다.
이거 회장님이 보실까 봐 일부러 짜장면 먹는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뷰리플. 우리 제품이 뛰어나다. 다른데 필요 없이 우리, 우리 게 최고다 하는 그런 제품이라던가 가구가 있을까요?
일단 먼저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 인테리어를 하기 전에 저희 집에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창호가 엘땡사 제품이었어요.
네.
창호 업계에서는 뭐 가장 우수하다고 좀 이렇게 자기들이 자부하고 있는 창호였는데, 어, 제가 창호에 대해서 입사하기 전에 인테리어를 했거든요.
네. 네.
여러 가지를 좀 알아보고 찾아보고 하다 보니 영림의 제품이 그래도 우수하다고 저는 평가를 해서 큰 돈을 들여서 토탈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제가 뭐 열심히 공부하고 알아보니 가성비도 있고, 어, 부품이 아주 최고지 않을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역시 아는 게 힘이네요. 네.
인터넷 서칭 자주 해야 돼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중문을 저희 집에 바꿨는데 이게 저희 집에 원래 중문이 없었어요.
네.
뭐 여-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중문 업체에서는 그래도 영림 하면은 일 등이더라고요.
오, 기분 좋아, 좋으셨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제가 다니고 있- 그때 입사하고 있었는데 그 정도까지인지 이제 제가 몰랐죠.
그때 입사하고 계셨어요? 오, 네. 어, 그럼 기분 좋겠다.
네.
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실측도 알아서 해주시고 시공도 알아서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회장님께 하고 싶은 한마디.
회장님, 사랑합니다.
아, <laughs> 진짜. 너무 식상하잖아요.
네.
저도 대표님 사랑합니다.
아, 저희 회장님 더 사랑합니다.
<laughs> 전 진짜 대표님 사랑합니다.
네. <laughs>
어, 부담되네.
<laughs>
회장님 덕분에 어, 잘 먹어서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줘. 구독해 구독해줘. 실버 버튼 받고 싶어 구독해줘. 성과 등도 받고 싶어.